동사 고 싶다, 동사 고 싶어 하다. 자, 비교해 봐요. 동사 고 싶다는 말하는 사람의 희망, 바람을 말하고 listener, 듣는 사람의 희망을 ask, 물을 때 사용해요. 자, 그래서 I나 we나 you 질문할 때는 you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고 싶다는 제3자, 제3자, third person. 자, 제3자의 뭐 희망을 express, 말하거나 물을 때, 표현할 때 사용해요. 그래서 제3자니까 it can be she, he, they. She나 he나 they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문장을 볼게요. 가방을 사고 싶어요. 자, 고 싶어요. 이때 주어는 I예요. 나는이 skip된 거예요. 가방을 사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What do you want to do? 그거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도 skip된 게 당신은 뭐 너는 you가 skip된 거야. 뭐 하고 싶어요? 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we 우리는 밥을 먹고 싶어요. We want to have a meal 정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엄마가 가방을 사고 싶어요. 엄마는 he. 자, 이러니까 제3자죠. Third person이에요. 그래서 가방을 사고 싶어 해요. 괜찮아요? 사다는 to buy. 괜찮아요? John play tennis. 테니스를 치다. 자, 존이 이거는 can be he가 되죠. 그래서 can be he가 되니까 고 싶어 해요. 존이 테니스를 치고 싶어 해요. 친구, 자, 친구는 she나 he가 될 수 있어요. 영화를 보다, see a movie, 보고 싶어 해서. 친구가 영화를 보고 싶어 해서 영화를 봤어요. 자, 그럼 OX 퀴즈 볼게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하는 거예요. 1번. 저는 집에서 쉬고 싶어요. OX. 자, 저는 여기 I가 있죠. 집에서 at home 쉬다, to rest 쉬다. 자, 그런데 여기 I가 있으니까 go 싶어요. 나는 그러니까 go 싶어요. 이거 X, 이거 틀렸어요. X. 2번. 제 어머니가 테니스를 배우고 싶어요. 테니스를 배우다. 자, 배우다 to 배우다. 자, 그러면 제 어머니, 자, 이거는 she가 될 수 있죠. Third person, 제3자예요. 그래서 배우고 싶어 해요. Is right. 어머니가 테니스를 배우고 싶어 해요. 맞았어요. 오. 3번. 점심에 lunch 뭐 먹다. 자, 싶어요. 여기서 you, what do you want to eat이죠? 그러니까 you가 왔으니까 go 싶어요. 괜찮아요. 자, listener, ask about listener가 뭘 원하는지, listener hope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니까 go 싶어요. Right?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내 동생이 제주도에 가고 싶어요. 아, 이거는 맞고, 내 동생이 제주도에 가고 싶어요. 자, 내 동생은 can be he or she. 그러니까 이거는 third person이죠. 그래서 go to Jeju Island, go 싶다. 이거는 안 돼요. Third person은 go 싶어 해요. 자, 내 동생이 제주 Island, 제주도에 가다 가고 싶어 해요. 자, 그러니까 이거 X. 자, 괜찮아요? Practice 1번부터 연습 1번부터 4번까지.
자, 1번 볼까요? 제 친구가, 제 친구니까 my friend, 그러니까 she, he can be she or he. 그래서 이거는 제3자, third person이죠. 제 친구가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 해요. Korean language 배우고 싶어요. My friend wants to learn Korean. 괜찮아요? 오늘 어디에 가고 싶어요? Where do you want to go? 그래서 you가 나오죠. 여기서 너는, 당신은, 자, 이게 skip 된 거예요. 오늘 today 어디에 가고 싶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go 싶다. 3번 동생, 동생은 she나 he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동생이 뭘, 제3자니까 먹고 싶어 해요. 이거 맞죠? 동생이 뭘 먹고 싶어 해요. 자, 뭘은 뭐 플러스 를, 뭘, 괜찮아요? 자, 4번 볼게요. Ride a bicycle. 자, 자전거를 타다. 자, 여기서는 나는 I가 skip된 거죠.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싶어요. 이게 맞죠? 그러면 5번, 6번, 7번 볼게요. You have to make a sentence in Korean. 5번. 자, 이거는 나는 뭐, 저는 go to school, 학교에 가다. 자, 이거는 I니까 go 싶어요. 나는 학교에 가고 싶어요. 6번 제니. 자, 제니니까 제니, 한국말로 제니, see a movie, 영화를 보다. 자, 제니는 third person she가 되죠. 여자 이름이니까. 제니는 영화를 she니까 go 싶어 해요. 제니는 영화를 보고 싶어 해요.
제니는 영화를 보다 보고 싶어 해요. 괜찮아요? What do you want to do? 자, what은 뭐? Want to do. 자, 이거는 뭐죠? 하다죠. 근데 여기 you가 있으니까 고 싶다. 그래서 뭐 하다 do you가 있으니까 go. What do you want to do? 뭐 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어요?